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오는 삼월 십구일에 매각 예정인 서울시 용산구 원효로 사가 백이십팔의 일 번지에 소재한 한성 한강수 아파트 총 구 층 중 육 층 경매 물건입니다. 이 한성 한강수 아파트는 주위 환경이 쾌적하고 안락한 분위기라 현재 주거 세대들이 만족도가 높아서 매물이 귀한 편입니다. 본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십사억 일천만 원이지만 이번 매각기일의 경매 최저가는 구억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본건은 올해 일월 이일에 최초 매각이 진행되었지만 두 번이나 유찰될 동안 관심을 받지 못했다가 이제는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구억 정도까지 떨어졌으니 이번 매각기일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낙찰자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동일 평형의 매물 여덟 세대 중에 딱 한 세대가 현재 일반 매물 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호가가 무려 십오억에 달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현재 경매 최저가가 육억 정도 저렴한 수준이니까 관심자가 몰릴 수밖에 없겠죠. 현재 본건에는 소유자가 점유 중으로 보여서 제가 구체 호수를 밝히지 않았는데요. 채무 상황으로 볼 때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는 미납 관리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본건의 현황을 보시면 공급 면적이 사십구 점 육일 평형이고 전용은 사십이 점 삼오 평입니다. 방 네 개, 욕실 두 개, 거실, 드레스룸, 주방 등으로 이용 중에 있고요. 남서향으로 보입니다. 아파트의 입출구는 약 칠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학교, 주민센터 등이 소재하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육 호선과 경의선의 효창공원 앞역과 오 호선 마포역을 이용하기에도 좋아 보이는 위치입니다. 평소에 실거주용으로 관심있게 지켜보던 분이 계신다면 좋은 금원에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